Hello, 네. hello. 잠깐만. 어디를 하실래나요 어, 여기 이 타이로, 이거 촌국 깔려있네 여기. 에 바닥에. 아니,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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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아니, 아니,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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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어그니 아니, 아니, 아 여기 장판이구나. 네. 깔끔하하코코안안타타일오케케코코안안타타일로 깔끔 네. 어 make first the ceiling c e r t i c e t 실링 <뒤링> 절해가지고 드랍워터 될거 아니야. 저기 저 링킹워터 될거 아니야. 어예씨저 저거부터 수리를 해야지. 어이 이 친구가 어 I'm 헬로 of 어 so. uh, 아빠는 알지 어디야 집이 거기인가? 메어리 하우스. Here, sir. 그런데 왜 저기 있어? I know, I k n o 아 I o t I t s a All your house. Oh, so big. No, together with my mother, sir.

아 여기서 맨날 뿡짝거리면서 연습을 하는구나. 오우 아빠가 일을 열심히 하니까는 uh, Rica, oh, 아, I'm 여기가 리카 룸이네. 요 How many persons stay here? 4. 4? 4? Yeah. 그러면 자, 일단 파밀리파밀리부터 family, 아빠, 그다음에, 마마. 예, 마 Then the Rika and, and his sister. Rika and sister. sister. 아까 저 yeah. 대시스터. Ah, yeah. yes, 그럼 오니포 패밀리. 오, 여기는 이제 엄마 아빠, 유어룸. yeah. 아 yeah. okay. uh, how to sleep two p e r s o 베리클로스 이거 <laughs> 아 베리클로스 베리클로스 How to sleep? Me here My husband is here 냉장고도 있네요 냉장고, 스몰 냉장고 Refrigerator yeah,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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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냉장고 오, 팡팡 돌아가네 아아유 <laughs> 이거, 이거 셀링이에요, 이거? 아이스. 셀링? 셀링이야, 셀링. 아유, 뭐, 요거 몇개 된다고 셀링이. <laughs> <laughs> This is almost 13 years. 에, 어쨌든 귀엽네, 냉장고가 있다는 자체가. 전기밥솥도 있고, 예. 어우, 이 다른 집하고 틀리네, 이게. 에? 싱크대도 있고. 에. 자, 여기 요기, 요기가, 아, 요렇게구나. 일란다운 까나. 1 8 1 1 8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 1 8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어 레아. 그다음에 언니가 리카. 아이 yes 리카는. 왜르시 리카? We gets attend 티즘 예. 박티즘 시스 박시 올레드 바티즘 아이 나그니낭 시. Huh? Her friend's child 봐. 어. 호프 티즘에아 거길 갔다고. 아. h e 밥티즘 거기 하는 데갖고 아, 이렇게 어유 프랙티스 매니송 프랙티스 가르캔타 어어칸자 푸송바토큐 푸송바토 자큐 캔테 고도세나게코누 모ndo koy b i g l Akala ko ikaw Sa ja, together sa Yun pala'y sakit ng ulo Di mo lang dahil sa'yo Ako'y di Dirin Di rin makatulong buhat ng iyong lokohin Nung ako'y muling iibig Sana'y di maging katulad mo Tulad mo na may pusong bato 엄마 땡. <laughs> 아빠가 노래를 잘하지 아빠가. <laughs> 에, 그렇구나. 아 그래도 집이 깔끔하네 생각보다. Today no water. Hello, no? how many times delivery today? Two. t t i o time이야. How c 라지 e time? One f i 네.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가 CR 인가요 여기가 여기가 씨앗 CR? 딜리바 <laughs> 박씨알여기다아 여기, <laughs> 네. 아 이렇게 아, 도돼있구나 나눠져 있구나. 아 이렇게 <웃음> 나눠져, <웃음> 나눠져, <웃음> 있구나. <웃음> 나눠져 있구나. 아, 이렇게 <웃음> 나눠져 <웃음> 나눠져 <웃음> 있구나. <웃음> 저 어버더 어더 하우스 유 하우스 온니 요어 아. 아, 저이엄 마음 하우스. 그마더 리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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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헬로. 요 uh -huh. 네. 그러면 저 뒷집은 어떻게? 디 프론트 하고저 오버박 저기 저. No, house, 그러니까. 하우 고 돼요? 아유, 아가사 이거. 그래도 이 동네 보기도 물게 <laughs> 안에는 아기자기 하게 해놨네요. <laughs> 여기 비이 s h a b i r a 타임스 드랍 링킹 e t i 아 e s Drop l i n k i 어, 아 지금 지붕 보니까 그렇게 생겼는데 너무 낮아. 지붕이 너무 낮아. 지붕을 다 저거 다 고쳐야 될것 같은데. 아이 지붕이 지붕 저 할라 그러면 저저 까오이도 다다 고쳐야 되잖아 저 까오이도 어 음. 아, 리카 아, 왔네 어. 까오이도 다 체인지해야 될 판인데 뭐 이거 지붕하는 게이 지붕 이거 뭐야 너무 오래돼서 이거 복화실로 떼울 지붕이 아닌데 이거 <laughs> 카이 지붕 수리 없이는 지금 안에 것만 수리해가지고는 의미가 없거든요. 이거 저기 봐저 나무 다 썩어가지고 저거 뭐이 지붕을 이래 이래 놓고 야. 어, How many years? 20 y e a 20? 2 20? 20? 20? 20? Years. 20? 20? 20? 메리조이 아니 왜 내가 0 20? 20? 20? 20? 20? 20? 20? 2 Not sure 20? 2저 20? 20? 20? 20? 20? 2 아이노 메랄리시스터저 막탄 카이스코, 메리조이랑 세임이야, 세임 페이스요. 요 어디 갔어, 메리조이? 어, 헬로. 어, 어유. 메리조이 어디 갔어? 저 있잖아. 일라바 메리조이. 얘 일라바, 얘 똑같아니까 진짜 똑같아니까메 너무 똑같아. 어, 메리조이랑 똑같아. 브랜딩 아니 뭐비 LG. LG. 얘는 LG야? 아 예, 씨. 브랜드가 LG. 어, 브랜드는. LG. 몇 번을 불러도 응. 첼시를 아이 a n n o t meet c h e l s 대신 전해줘. 20,000. 체크해봐 감사합니다. 어, 체크해줘봐 어체 줘봐 20,000. 2님이 저기 2 0 0 0그2 0만들0라고 주는 비용이라 그래 CR 감사합니다. 메이킹 감사합니다. C 예그그좀좀 좀 전해줘요